자, 우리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가인과 아벨에 이어서 그 다음 사람을 가야 되는데 그 다음 사람은 좀 어, 큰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건너뛰어 가지고 아담의 칠 대손 에녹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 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창세기의 이 계보에서 아담 다음에 가인이나 아벨은 사라집니다. 다음 계보를 잇는 사람은 셋입니다. 그래서 셋이라는 인물이 나오고 셋 다음에 오늘 창세기 오 장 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 다음 인물들이 나오는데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그리고 야렛 다섯 명이 쭉 사이에 낍니다. 아담부터 해가고서 다섯 명이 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오늘 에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다섯 명에 대해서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냥 몇 살에 자식을 낳았고 몇 년을 더 살다가 몇 살에 죽었더라. 끝. 네. 한 일은 자식 낳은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 기록이 에녹에 가서 잠깐 멈춰섭니다. 마치 여러분 역대상을 읽다가 보면 유다 지파의 자손들 이름을 쭉 이야기하다가 아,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야베스를 이제 설명을 하죠. 어, 그러한 것처럼 에녹이 마치 그러한 것으로서 누가 뭐 몇 살 살았다, 애 낳고 살았다, 살았다 가다가 아, 에녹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잠시 멈춰섭니다. 야베스가 그렇듯이 에녹은 남달랐던 사람입니다. 무엇이 남달랐는지 오늘 몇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녹의 나이, 이제 그, 그의 인생 몇 년 살았느냐라는 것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 하는 겁니다. 가장 먼저 에녹은 다른 사람보다 적게 살았습니다. 아담으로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와서 노아까지, 노아까지는 평균 수명이요, 사람들이 구백 년대를 넘게 살았어요. 평균 수명을 해서 다 나눠보니까 평균 수명이 구백십이 점 이 세예요. 야, 놀라지도 않으시네. 뭐 구백십이 점 이 세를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산 게 그, 그, 그만큼 구백 년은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한 해로 해가지고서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년 이렇게 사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어쨌든 삼백육십오 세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일반적으로 사, 살아, 사는 사람들의 연령에 비하면, 수명에 비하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살지 않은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로 가장 짧게 살았는데 그의 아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로 가장 길게, 가장 오래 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두, 두 사람이 기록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하면 에녹이 산 햇수가 짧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간과하고 넘어갈 일이 있습니다. 아니, 뭐 좀 더 이렇게 생각해 볼, 왜냐하면 엄밀히 따지면 에녹은요, 가장 오래 산 사람입니다. 왜? 아직 안 죽었어요. 그렇잖아요. 아직 안 죽었잖아요. 다른 사람도 다 죽었지만 구백 년 넘고 뭐 해가지고 살았다 할지라도 죽었잖아요. 근데 에녹은 안 죽었거든요. 죽지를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가장 오래 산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서의 삶만 짧았을 뿐이지 인생 전체로 본다고 한다면 에녹은 지금도 죽지 않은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엘리야 선지자도 열왕기하 이 장에 죽지 않고 불말들이 이끄는 불병거, 불수레를 타고 바람, 회리 바람을 하고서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엘리야 선지자도 안 죽고 이제 하늘로 올라간 사람입니다. 성경 역사 가운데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은 에녹과 엘리야 두 사람뿐입니다. 예수님도 죽었어요. 그렇죠? 예수님도 죽으셨다 부활한 거지. 그러니까 달라요. 아, 사는 거하고 죽었다 부활한 거다. 따라서 에녹은 창세기 오 장에서 가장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인류 역사 가운데 죽음을 보지 않고 가장 오래 살아있는 그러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녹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것은 두 번째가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이 동행의 뜻은 같이 길을 걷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지리적인 길을 같이 걸어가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인생길을 같이 갔다라는 것, 함께 살았다. 다른 해석을 다른 측면에서 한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 행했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저와 제 집사람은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말에 미국의 바이올라 대학교 한 강당 학교 교실에서 닥터 라이다 기독교 교육학 과목 시간에 처음 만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십오 년을 동행을 했습니다. 제 나이가 지금 만 사십구 세, 한국 나이로는 쉰하나인데 아내와 함께 동행한 세월이 혼자 살았던 때보다 이제는 많아졌어요. 드디어 그 시간을 넘었어요. 이제 앞으로 살아갈 날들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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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는 거죠. 에녹이 육십오 년 동안 이제 살다가 그, 그때에 므두셀라를 낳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과 같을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부부가 인생을 살면서 함께 모든 일을 겪고 함께 이루어가면서 같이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에녹은 늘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것. 에녹은 삼백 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실 동행이라는 표현이 좋은 의미로서의 동행이 될 수도 있지만 서로 마음이 맞지 않고 불편한, 서로 힘들게 하는 사이라면 그 동행은 괴로울 수가 있습니다. 옛날 팔십 년대였을 겁니다. 한 프로그램에서 시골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올라오셔가지고 어, 서로 문제를 맞추는 낱말 맞추기 게임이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설명을 하고 할머니가 맞춥니다. 근데 그 단어가 뭐였냐면은 천생연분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이 천생연분을 열심히 설명을 합니다. 근데 할머니가 못 알아채는 거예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얘기합니다. 아이, 자기와 나 사이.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하는 말이 왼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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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자 네 글자. 그러니까 평생 왼수. 이 할머니 할아버지는 동행은 했지만 예, 왼수로 동행을 했습니다. 에녹과 하나님과의 동행은 좋은 동행이었습니다. 아까도 읽었듯이 히브리서 기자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어떻게 기쁘시게 했을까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에 특별한 것이 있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에녹을 생각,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뭐 다른 방법이 있을까? 여러분, 다른 방법 없어요. 특별한 거 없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우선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그냥 살아가는 것. 여러분, 에녹 당시에는 지켜야 할 율법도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제사법도 없고 이러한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에녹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다라는 겁니다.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최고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짱. 에녹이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툭 생각나는 건 뭐냐면은요, 그거 있잖아요. 요즘 프로그램 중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뭐 남자들 로망이라고 하대요. 예, 예, 집, 집 나가가지고, 예, 부인도 없는 데에서 자식도 없는 데에서 혼자 산속에서 살아가는 것, 아, 그거 꼭 하고 싶다 그러고 하는 남자들이 의외로 많아요. 예. 에녹이 이렇게 산 거냐? 말하자면 집 떠나서 어딘가 가서 하나님과 아주 모든 시간을 전적으로 하나님 뭐 수도승처럼 그렇게 지낸 것일까? 성경은 분명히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이 말이 없으면 아마 집 나갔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자녀들을 낳았으며 라고 하는 것은 별 특별한 삶으로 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삶은 똑같았어요. 평범한 삶을 살아갑니다. 평범한 삶을 살아가면서 중심만큼은 하나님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 집 나가라는 소리 아닙니다. 뭔가 기도원 들어가라고 하고 뭐, 뭐 목회자가 되고 뭐 이거, 이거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일 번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제가 강아지를 안 키워봐서 모르는데 요즘 티비 프로그램을 강아지 프로그램 나오잖아요. 개 이제 뭐 해서 문제 있는 거 해서 하는 거 나오잖아요. 그거를 보면서 가끔 이제 깨닫는 것도 많아요. 배우는 것도 많고 또 생각해 볼 만한 것도 있고. 또 우리 강아지 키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강아지도요, 서열이 있대요. 어. 가족 중에 저기 해가지고서 자기가 들어왔는데 그 집에 이제 애가, 애기가 생겨갖고서 애기가 태어서 오잖아요. 그러면 자기 밑이래요. 그래서 무시한대요. 어. 또는 어, 강아지도 마찬가지로 다, 다른 뭐 있어서 누가 먼저 왔느냐 이런 서열이 있다대요. 어. 그리고 일 번 서열은 누구냐? 밥 주는 사람. 어, 누가 밥 주느냐라고 하는 것. 근데 언젠가 한번 그것이 나오는데 이제 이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은 이제 보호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호자가 일 번, 그러니까 보호자가 여러 명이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다 할 수는 있겠지만은 일 번 보호자가 있어요. 항상. 그래야지만 개도 혼란스럽지 않고 사람도 이 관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하나님이 일 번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녹이 그랬다는 거예요. 에녹의 삶을 살면서 일 번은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에녹에 대한 기록은 창세기 지금 오 장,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그리고 유다서에 또 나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에녹에 대해서 유다서에 기록을 합니다. 유다서는 어떠한 것이냐면은요, 그 당시에, 지금 신약성경 그 당시에 이단들이 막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단들에 대해서 주의하고 경고해라, 경고하는 그 메시지를 정하는 것이 유다서거든요. 그 유다서에서 언급한 사람이 누구냐? 에녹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에녹이 사는 그 시대가 참으로 경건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악했다라는 겁니다. 그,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적 역할을 한 사람이 에녹이었다라는 것. 타락하고 부패한, 그리고 경건하지 못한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서 하나, 인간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전한 사람이 에녹이었다. 그는 세상을 피해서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아니라 타락한 세상 중심에서 하나님을 외친 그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따로 어디 떨어져 가지고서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내가 내 일상생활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연대기를 보면 에녹은 아담으로부터 육백이십이 년 뒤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육백이십이 년 뒤에 태어나서 육십오 년 뒤에 첫 아들을 낳아요. 그때가 육백팔십칠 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삼백 년을 더 어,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을 합니다. 구백팔십칠 년까지. 대략적으로 인류 역사가 시작이 돼서 되고 나서 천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이 천년의 시간 동안 사람들은요, 점점 점점 인구는 늘어납니다. 왜? 말씀하신 대로 뭐 애만 낳고 살았으니까 인구는 늘어납니다. 그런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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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락합니다.
그때의 세상이 지금의 세상보다 더 도덕적이었거나 윤리적이었다라고 결코 생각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봤을 때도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그러한 사건은 멀리 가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의 완악함은 원래부터 있었습니다. 자, 에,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그 해에 노아의 홍수가 시작이 됩니다. 기가 막히게 딱 떨어져요. 하나님이 세상이 완악했기 때문에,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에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에녹이 살던 그 세대는 참으로 악한 세대였었어요. 사람들이 선한, 그쪽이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세대였었어요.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고 사람들의 생각과 계획이 모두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악하게 타락하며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그래도 괜찮은 것처럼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들 멋대로 살아가는 그 속에서 에녹만큼은 하나님 중심으로 경건한 삶을 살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것을, 그리고 당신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전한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타락한 세상 속에서 에녹을 데리고 올라가신 것입니다. 에녹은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삶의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장수를 하는 것이나 짧은 인생을 사는 것은 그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길든지 짧든지 주어진 인생을 잘 살면 되는 것입니다. 에녹은 그 시대 사람보다 평균 수명보다 훨씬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므로 어쩌면 가장 오래된 인생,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에녹은 지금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의 인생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또한 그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지금 사는 이 인생이 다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또한 그곳으로 갈 거다라는 것. 단지 우리는 죽음을 경험하고 가거나 아니면 그 전에 예수님 오시면 뭐 우리도 죽음 안 보고 에녹처럼 어, 변화돼서 가겠죠. 어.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 다음에 인생이 있고 천국의 인생이 있고 영생이 있다라는 것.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라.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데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여러분, 설명드려야 될까요? 우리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지 우리 모르는 거 아니에요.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성도님들 삶의 일 번이 되면 됩니다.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일 번. 에녹의 때와 같이 지금의 세상도 그리고 사람들도 하나님을 일 번으로 생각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들의 생각은 나예요. 내가 좋으면 괜찮은 것이고 내가 싫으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심지어 신까지, 하나님까지도 내 마음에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준은 있는 것은 아닌지. 얼마 전에 뉴스에서 어, 이런 영상이 하나 어, 떡 떴습니다. 사람들이 횡단보도를 지나가는데 차가 들이댄 거예요. 그러자 어, 이 보행자가 뭐라고 한, 한 소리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차가 섰어요. 서가지고서 내렸어요. 그래서 차를 톡톡 치면서 아이 뭐 어, 이렇게 운전하시면 됩니까? 라고 해서 했더니 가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어, 자, 여기서 이제 이 사건에서 부산에서 있었던 일인데 고소 사건이 생겨버렸습니다. 요것 때문에. 그러면 누가 누구를 고소했을까요? 다 아시네. 이거는 보행자가, 운전자가 지금 누가 잘못한 거예요? 사실 운전자가 잘못한 거죠. 그런데 운전자가 이 건너는 사람 보행자를 고소를 했어요. 고소를 했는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차가 지나가면 사람이 서야지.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반대일 경우, 본인이 그런 보행자였고 다른 사람이 운전자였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사람이 지나가면 차가 서야지. 그랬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가 기준이니까. 지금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위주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잘하는 거다라고 부추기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극단적인 이기주의와 자기중심적 사, 아, 사고방식에 그 만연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좋으면 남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는, 그러니까 자기가 싫으면 그냥 남 죽이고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러한 세상, 그러한 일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세대가 에녹의 세대보다 더 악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그때나 지금이나 악한 것은 똑같다.
게다가 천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졌을 겁니다. 왜냐면요, 아담도 몇 살 살았어요? 구백삼십 세 살았어요. 그러니까 에녹이 태어났을 때 아담 아직 살아있었어요. 한참 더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없고 죽은 사람보다는 살아있는 사람, 여태까지 살아있는 사람만 쭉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고 자기들 좋은 대로 살아갑니다. 어쩌면 그 시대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지 않으셨는가. 어찌되었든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에녹에게서 우리가 느끼고 배워야 할 점은 다른 것 아닙니다. 누가 뭐라든 세상이 어떻든 저와 여러분들은 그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녹처럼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확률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에녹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옮겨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신앙생활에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 도전이 생깁니다. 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이 되었습니다. 시간도 그리고 날씨도 여름을 지나서 가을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한 달 더 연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저 내 자신의 처한 상황을 보면 힘든 것들, 부족한 것들, 막막한 것들, 두려운, 두려운 것들, 이러한 것들만 잔뜩 있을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아니요, 그거 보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무슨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태도로 어떠한 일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될까? 거기에 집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그 모든 삶 속에서 에녹을 데리고 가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것이다. 세상적으로 보면 조금 부족하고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쭉 성경의 역사를 보았을 때 에녹만큼 인생 잘 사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연 인생을 잘 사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제대로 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주섬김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삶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에녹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우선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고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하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사람들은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이것이 최고다, 저것이 최고다, 이것이 있어야 된다, 저것이 있어야 된다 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늘 고민하며 생각하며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좇아 순종하며 따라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월 한 달 이제 가을이 되었습니다. 이 가을에 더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체험하며 그것을 나누며 살아가는 귀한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